아, 어, 맞다. 하던 판이었어. 아, 안 보여. 잠시만요. 내려와! 내려와! 어? 어? 망했다. 자살해야겠. 아니, 제가 이거 처음, 아니, 잘 못하거든요.
야, 이거.
어! 어! 안 돼! 잘 모르죠.
어, 씨발.
에헤. 여기 그냥 제가 만든 판이에요. 편집판에 놓고. <laughs> 헝.
야, 삐졌다. 허.
안 돼요!
이놈의 새끼.
이건 제가 아는 아이 집이고요. 그리고 여기 자연처럼 해놓고 사냥할 수 있게 해놨어요.
안 났어? 응, 아직 통신 안 했어.
여기는 그리고 뭐 사는데 팔고.
야, 임수미, 빨리 통신해.
아, 실명 공개?
통신 필요가 없냐.
이거는 집이에요.
아, 그만 찍어, 집이에요.
잠시만요.
아, 그만 찍자고, 씨. 아, 뭔 잠시만이야. 빨리. 빨리 통신하자고.
아쓰 바뀌었어요.
빨리.
들어오시면 돼요.
어, 씨.
여긴 돈 버는 데인데 제가 만든 데예요, 당. 아, 가기 귀찮아.
아직 안 떴어. 아직 안 떴어. 그거 아직 안 떴어.
안 땄다. 안 땄다.
너 어디 들어갔는데?
여기는 돈보검.
아, 야. 나 아직 통신 안 했다고.
여긴 카페인데. 에헤 에헤.
야, 너 지금 아직도 찍고 있어?
여긴 감옷. Yes.
아, 그만 찍으라고! 야, 나 통신 안 된다고.
빠이빠이.